오케이. 야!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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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유이야 이길 수 있지? 아! 린지님, 나는 어제부터 말랐어요. 이거는 이제 소과금은 이미 마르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이미. 근데 요 쫄 작업 개선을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 주? 지금은 이슈가 나온 지 조금 별로 안 됐으니까 아마 내일 당장은 힘들 것 같고 다음 주에 해주지 않을까 싶어. 다음 주에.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자, 유신 먼저 죽여주고. 아, 왜 유신을 안 때려? 아이고, 스킬 놓쳤다.
얼음의 파편이 되거라.
이게 진짜 쫄 작업이 엄청 중요한데. 아, 나도 강화를 그렇게 막 하지 말 걸 그래서 차근차근 올라갈걸. 아, 그래도 지금 15- 아니 악몽에서 하는 그 클리어 속도랑 획득하는 속도를 보면은 좀 일단 거기가 조금 좀 even한 지역이지 않나 싶어요. 거기서 일단 최대한 살려봐야지.
어둠의 날개.
시간이
자, 여기 또 살려야 됩니다.
분노를 보아라.
유이야 살려야 된다.
결단의 때가 왔군.
유이야 살려야 된다. 제발 치지마. 에반 치지마 제발. 그렇지. 그렇지. 스킬 없어. 그렇지.
사막의 바람이여.
아니 잠깐만. 아, 거기서 스킬을 쓰냐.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아, 역시 에반부터 썼어야 돼. 역시 에반이 개피여서 죽을 것 같더라.
얼음의 파편이 되거라.
잠깐만 여러분. 아들 밖에 갔다 왔어? You have a good day? Don't forget to wash your foot.
지옥에나 떨어져.
너나 양말 싱크대 놓고.
아니 삼성 뭐야 이거 왜 줬어? 이거 뭐야? 삼성 애들 많으면 좋은 거지. 자, 이거 20초 버텨야 된다. 20초 버텨야 된다 이거. 아, 잠깐만 유이야. 잠깐만 유이야. 1대1이다. 1대1이다. 그렇지. 그렇지. 89층 좀 빡셌다. 조금 빡셌지만은 여기, 아, 오케이. 89층 클리어, 오케이.
받아라! 천둥의 힘을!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자, 범위기 한 번 더. 스펙 사진은 지금 가입 조건에 맞는 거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F님.
어둠의 날개여!
사막의 폭풍이여.
자, 대기하고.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자, 힐 먼저.
악마의 힘에
자, 기절이랑 걸고. 자, 유신 한 마리.
얼어붙은 시간이다.
자, 일단 자동 걸어 놓읍시다. 아, 됐다.
뇌운이 가득하군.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자, 석화 걸고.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아무도 안 걸렸죠?
어둠의 늑대들이여, 가라!
사막의 바람이여.
자, 빙결 걸고, 쉴드 걸고. 스파이크 죽었다. 자, 기절 먼저 걸고. 자, 부활 걸고.
결단의 때가 왔군.
쉴드 걸고, 힐 걸고, 힐까지 걸 겁니다. 힐.
지옥에나 떨어져.
아우, 아파. 바네사 제발 죽지마.
지옥의 어둠이 이놈을 삼킨다.
죽었다.
얼음의 파편이다.
자, 스파이크 너가 이제 다 먹여 살려야 된다. 스파이크 너가 먹여 살려야 된다.
방해하지 마!
가자.
받아라!
아, 아일린 제발 좀. 아, 눈치 없게 스킬 쓰고 있네 거기서.
분노를 보아라!
아일린 정신 차려. 그렇지, 제이크 마무리. 아, 제이브 죽어 좀. 제이브 죽어 좀. 아, 스킬 썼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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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깼다 이거, 깼다 이거.
결단의 때가 왔군.
야, 깼다. 제발, 제발. 쉴드. 이겼어, 이겼어.
절대 뚫리지 않아!
야, 드디어 깼다.
어디나요?
아, 드디어 깼다. 와, 개빡셌다 진짜. 아, 개빡셌다 진짜. 아, 여러 번 깼는데 2시간 걸렸나요? 2시간? 아, 제발 천장 좀 안 치게 해주면 안 돼? 어? 42야 벌써 이 친구야.
행운을 빌어.
줄 때 되잖아. 줄 때 되잖아. 줄 때 되잖아. 줄 때가 아닌가 봅니다. 개빡치네 진짜로. 아. <laughs> 뭐 일단 쓰레기가 다 있지. 아, 그래도 뭐 쫄장 10개 생겼다. 쫄장 10개 생겼다. 자, 스펙 공유 갑니다. 자, 일단 에바는 방어로 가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게 템이 좀 구려서 방어가 낮은데 일단 방어 세트로 가시고, 예, 반지는 뭐 그냥 요렇게. 그리고 이제 유이는 생명력 세트입니다. 무조건 생명력 여러분들. 예, 반지는 그냥 요렇게. 제이브는 메인 딜러죠. 저희 이번에 공짜로 받은 거 양대마켓 1등 요거 받고, 그리고 이제 치명타 확률로 그래서 모든 공격력으로 이렇게 갔습니다. 반지는 그냥 대충 요렇게. 근데 2초 하면은 효과 저항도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요 자체가 2초 시에 그 면역, 행동제어 면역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네사는 제가 원래 생존으로 갔는데 공성전에서 계속 쓰이다 보니까 룰이가 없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냥 공격템으로 바꿔줬어요.
그리고 이제 스파이크는 생명력으로 가시면 됩니다. 버텨주면서 최대한 우리가 저거 해주는 걸로, 빙결 걸어주는 걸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크리라 그래서 효과 적중 제이브랑 그리고 이제 바네사 요 친구들 도와주려고 제가 요걸 갔습니다. 물론 이제 기절, 에반도 있죠. 스킬 같은 경우는 역시 CC기를 먼저 갔는데 얘네가 첫 라운드 때는 피가 적어서 그냥 딜로 한번 찍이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약간 스킬 쓰고 그리고 상대방의 CC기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석화 걸고요. 그리고 감정 걸죠, 또 이 친구는. 그리고 스킬 쿨 타임 증가, 요것도 굉장히 짜증나요. 특히나 바네사도 있죠. 발리스타는 솔직히 정말 재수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 친구는 대체적으로 딜이 좀 약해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유신, 또 여기 마비, 이거 엄청 짜증나죠. 그리고 받는 회복량 감소, 요거 잘못 걸리면은 이것도 좀, 이거 좀 감당 안 됩니다. 그리고 델론즈는 역시 또 침묵 있죠. 거기다가 이거 단일 스킬 잘못 걸리면은 데미지 자체가 그렇게 높진 않지만 피 없는 친구가 걸리고 죽고 또 다른 친구 맞으면은 요것도 좀 힘들기 때문에 정말 요게 앞뒤가 정말 좀 잘 맞아야 돼요. 여러분들 기도 잘 하셔야 됩니다. 저 이거 한 3일 기도했어요. 그래도 어쨌든 소과금은 승리한다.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